저 내일부터 운동 헬린이 1일차입니다. 구독 오케이? 좋아요 오케이? 햄버거 오케이? 나 징버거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벽해! 이제 그래서 내일부터는 여기 네모 칸을 만들어서 운동 1일차 <laughs> 그렇게 <laughs> 적어놓을 거예요. 며칠 갈 것 같냐고요? 아직 잘 모르겠어요. 한 2주 정도 되면은 이제 한계가 보이거든요. 저의 그 허들이 2주인 것 같아요. 딱 2주. 2주 가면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이렇게 맛있는 초콜릿, 우유, 치킨 이걸 다 참아가면서 내가 왜 살을 빼야지 하면서 갑자기 현타에 빠져.
운동 그만두면 공포비 1000개 하시는 건가요?
내가 왜 누구를 위해서? 이러면서 2주 때 확 그런 게 와요. 그래서 막 그러다가 이제 슬슬 나사가 풀리거든요.
햄버거는 닭볶음탕으로 만들면 닭볶음탕도 드실 수 있겠네요.
나 그냥 먹고 조금 동글동글한 귀요미로 살면 되는 거 아닌가? 하면서. 근데 이젠 안 되죠. 이번엔 진짜 빡시게 하고 싶어요. 일단 해보고 진짜 힘들면 이제 선생님한테 선생님 저 치팅데이가 필요할 것 같아요. 아직도 생각나. 그때 선생님이 오늘 아침 뭐 드시고 오셨습니까? 했는데 저요? 김치찌개요. 이러니까 <laughs> <laughs> 이러면서 헛기침을 하셨던 그 모습. 김치찌개? 국물까지 먹었어요? 네! <laughs> 운동 다 하고 그 헬스장을 나오면 그 성동일 그 짤 아세요? 이러면서 터덜터덜 걷는 짤 아세요? <laughs> 아 진짜 거짓말 치고 운동 다 하면 이래요. 이래가지고 그 이제 운동이 끝나면은 사인을 해요. 오늘 PT 했다 이러면서 이름 적어달라고 이렇게 종이를 주시는데 운동 다 하면 손이 덜덜덜덜 떨리는 거야. 막 상체 운동했으면은 팔이 덜덜덜덜 떨려가지고 막 내 이름 석자 적기도 너무 힘든 거예요. 그래서 막 저 표정으로 막 이렇게 쓰다가 맞아요. 머리 막 텅 비어있어. 진짜 텅 비어가지고 무슨 멍해. 저도 샤워할 때 막 이러고 가만히 있어. 그냥 물 맞으면서 <laughs> 씻어야 되는데 물 맞으면서 아. <laughs> 아, 다 똑같구나. <laughs> 맞아, 아무 생각 안 들어. 아, 내일은 뭐였지? 아, 다음 날은 하체인가? 아. <laughs> 여러분도 하체 싫어하시죠? 진짜 상체는 이제 운동 후반 되니까 좀 견딜만한데 하체는 진짜 암만 해도 똑같이 괴롭더라고요.
아 진짜. 아 저도요, 저도요. 저도 하체 하다가 오바이트 하러 뛰어갔을걸요? <laughs> 첫날에 스쿼트 몇 세트 하다가 갑자기 "욱 이러면서 막 뛰쳐가 가지고 막 선생님이 "나이 치고는 쪼금 체력이 좀 모시갱 하신데요." 이래 가지고 "아 그런가요? 제가 운동을 별로 안 해 가지고." 이래 가지고. <laughs> 나는 그게 제일 싫었어. 이제 이거는 초반에 안 하고 후반쯤에 갑자기 시키셨는데 이거 들고 스쿼트 하는 거 알아요? 즐거워 보인다고요? 나 진짜 이거 할 때가 진짜 세상에서 사라지고 싶어. <laughs> 진짜 '이거 왜 하지? 그냥 스쿼트 하면 되잖아. 이거 왜 하지? 왜 하지? 왜 하지? 왜 하지?' 생각만 진짜 계속했어요 진짜. 그리고 저거 스쿼트랑 비슷해 가지고 계속 내려가라거든요? 나 진짜 이게 한계인데 자꾸 저 무거운 걸 들고 끝까지 내려가래. 진짜 주저앉아 버릴 것 같은데. 아 그래 가지고 "으악!" 하면서 "아 못 올라가겠어요. 못 올라가겠어요. 못 올라가겠어요. 아이 올라올 수 있어요. 올라올 수 있어요. 올라오세요. 아!" 이러면서 막 진짜 죽어버릴 것 같아. 아. 이것도 열받아. 이거 이제 아시죠? 이거는 많이 알던데. 앉아서 하체 운동하는 거? 이거 무섭지 않아요? 이거 내가 힘 좀만 빼도 이렇게 팍 이렇게 오는 거 아니에요? 나 이거 너무 무서워. 한 운동 2 개월 했을 때는 운동하면서 육두 문자까지 나올 뻔했어. 그때도 하체였는데? 하체 하는데 런지인가? 아시죠? 이렇게 해 가지고 이렇게 가는 거. 이거. 정말 쉬워 보이는데 내 다리는 전혀 안 쉬운. 이걸 하면서 "이런 미친!" 이러면서 막 "으악!" 하면서 갔는데 "네? 미친이요? <gasps> 어떻게 그런 심한 말을 하는 표정. <laughs> 미친이요? 아니 미친이면 꽤 애교 아닌가요, 여러분? 미친? 미친 정도면 괜찮은데. 아령 들고 하면 더 맛있다고요? 아니 저 그 정도는 아니에요. <laughs> 이것도 대충 하면 안 되잖아요. 훅 내려가서 가야 되니까 그게 진짜 힘들고. 아 내일 가자마자 하체 시키겠지? 보통 첫날은 하체 시키던데. 와 진짜 끔찍한. 아. <laughs>
회원님 스쿼트 10회.
저 진짜 첫날에 하체 그렇게 조지고 계단을 못 내려왔어, 계단을. 내가 말했잖아. 그때 엎어졌다니깐요, 계단 내려가다가. OTL 자세로 이렇게 엎어졌다고 계단 내려가다가.
<laughs> 진짜 그래서 처음에 계단 내려갈 때도 진짜 무슨 할매처럼 이거 봉다리 의지하면서 하나하나 걸었어요. 막 얼굴은 이 얼굴. 얼굴 이 얼굴에다가 어, 어 하면서. <laughs> 아 맞아요. 하체가 진짜 오래가지 않아요? 와 근육 진짜 안 빠져. 그래서 언제나 한번 운동을 하고 하체 다음에는 상체 조졌으면 또 하체 이런 식으로 교차하면서 이렇게 한단 말이죠. 근데 이날 했던 하체 운동 알이 이날 안 빠진 거야. 그래서 막 스쿼트 하라고 내려가라 했는데 제가 못 내려가겠는 거예요. 진짜 웬만하면 다 말을 듣는데 막 다리가 진짜 후들후들후들 걸리는 거예요. 내려가는데 후들후들후들후들후들후들 이러면서 막 <laughs> 그게 눈에 보일 정도였어. 그래서 선생님이 "어 근육통 안 풀리셨어요?" 이러면서 "네. 네. 아직 너무 무리인 것 같아요." 이래 가지고 "아유 그럼 오늘 상체 합시다." 이래 가지고 아 딱 한 번 이런 적이 있었어. 진짜 이게 아직까지도 안 풀려 가지고 후들후들 떨려 가지고. <laughs> 근데 선생님은 약간 '음? 왜 그러지? 그럴 리가 없는데?' 약간 이런 표정.
전직 퍼스널 트레이너 출신입니다.
트레이너 특이 사디스트라고요? <laughs> 미친. 안 돼. 어쩐지 그때 제가 미친이라고 외치면서 런지를 할 때 함박 웃음을 짓고 계시더라고요. 음. <laughs> <laughs> 어때 그때 처음 봤을걸요. 약간 선생님이 남자 선생님이셔 가지고 약간 되게 키도 막 이렇게 크고 이러니까 좀 무뚝뚝하셨거든요. 웃어도 약간 그냥 "흠." 이 정도고 그때는 이렇게 함박 웃음.
이 시간에 방송 보는 불규칙한 생활의
<laughs> 내가 괴로워할 때 함박 웃음. 그냥 평소 일상 얘기할 때는 피식피식 정도인데 이거는 이제 김치찌개 먹고 왔다 했을 때 피식 웃음. 아 저 PT 선생님들 볼 때마다 느낀 건데 무슨 얼굴은 이만한데 몸은 막 이만해요. 그리고 키도 엄청 크고 무슨 다른 인간이 아니라 그 무슨 그 알죠? 그 판타지 그 RPG 하면은 뭐 무슨 족 이러잖아. 우리는 그냥 일반이고 이 사람은 무슨 족 같아. 안 돼. 오늘도 늦게 잤다 하면 혼나겠네. 슬슬 자야 되나? 조금이라도 일찍 자야겠다. 뭘 밤새고 가! 야 그럼 진짜 혼난다 진짜. 개혼나요. 자 너네들도.
저도 하체하고.
여러분 그래도 운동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내일 제가 찡찡거릴 때 잘 토닥여 주시겠네요. 감사합니다. 뱅종속 한번 가자고?
오늘 수고 많으셨. 내일 태숙징 뵐 수 있는지 기대해보겠습니다.
기대? 확 그냥.
안녕하세요. 영상 잘 보셨나요? 요거랑 요것도 재밌는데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킹아?